Have 정말 많은 뜻이 있어요. 여러분, 이 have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여러 가지 표현을 영어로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해 보시죠. 일단은 have는 짠 하고 뭐가 나타나고 내 옆에 뭔가를 갖고 있거나 소유하고 있을 때 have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have a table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테이블을 지금 여기 갖고 있죠. I have a table. Do you have a table? 이런 식으로 갖고 있다라는 뜻으로 have를 쓰지만 이 상황만 잘 알면은 여러분 다른 뜻도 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식당에다 전화를 해요. 그래서 식당 좀 예약하고 싶어요 라는 표현을 말할 때 우리는 May I reserve a restaurant? 이렇게 외웠지만 원어민들은 May I have a table for three people? 이런 식으로 have a table 식당을 예약할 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have any cash. 여러분, cash가 뭡니까? 현금이죠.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너 현금 좀 갖고 있니? 라고 물어볼 때 Do you have any cash? 이렇게 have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have가 갖고 있다라는 뜻으로 기억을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다. 저와 함께 그냥 익히면서 여러분 공부하는 겁니다. 보시죠. Have a problem. Problem의 의미는 문제입니다. 나 문제 있어. I have a problem. 너 문제 있어? Do you have a problem? 이렇게 가는 거죠. 여러분, 큰 문제. 야, 정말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What should I do? I have a big problem. 이렇게도 갑니다. 여러분, 이 big problem 쓸 때 조심하세요. Big problem은 정말 부정적인 뜻이니까 듣는 사람이 깜짝 놀랍니다. 또한 have a question. 이 표현 제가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데 질문 있어요 라고 할 때 I have a question. 또한 바쁠 때 그 사람한테 질문을 짧게 말할 때 있죠. 그냥 질문을 간단하게 말할 때 quick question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Quick 대신에 pop question 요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teacher, I have a quick question 하면은 간단한 질문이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 여러분 잘 기억했다가 생활에서 많이 쓰면은 정말 좋아요. 그리고 have a nice day 이런 표현 많이 들어봤죠. 가져라 좋은 하루를. 그러니까 헤어질 때 bye bye, have a nice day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 제가 농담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해요. Bye bye, don't have a nice day. You have a great day. 이렇게 약간 재미스럽게 갈 수도 쓸 수도 있는 표현이 have a nice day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거를 들으면서 아, 이런 식의 표현들이 있구나라만 생각해야지 이거를 다 외우지 마세요. 예약하다, 있니, 있다 이 아닙니다. 그냥 have는 이렇게 내 옆에 뭔가가 있을 때 쓸 수 있는 동사다만 기억하면 돼요. 자, 다음 볼까요?
Have time to 동사. 이것도 정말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너 시간 있어 라는 표현을 Do you have time? 이라고 얘기하면은 원어민들이 무슨 시간? 되게 헷갈려해요. 그래서 뒤에 반드시 동사를 써줘야 돼요. 너 나랑 얘기할 시간 있어? 이런 식으로. Do you have time? 뭐 할 시간? To talk to me. 이겁니다. 저는 요즘 숙제할 시간이 없어요. 숙제 주지 마세요. Please don't give me a lot of homework. I don't have time to do my homework. I'm very busy. 이렇게 여러분, 내가 영어를 잘하고 싶다면은 이런 간단한 표현들은 빨리빨리 말이 나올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이 어느 상황에 있을 때 바로바로 나옵니다. I don't have time because I'm busy. 이거보다는 I don't have time to do my homework because I'm busy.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는 게 훨씬 좋다. 패턴으로 have time 동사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계속 빨리빨리 나오게 연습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내가 말을 빨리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Do you have time to have a cup of coffee with me? 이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다음은 이거예요. Have a burger. 햄버거 옆에 있죠. 내 햄버거를 왜 갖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한 입 먹으려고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의미는 eat이라는 뜻도 되죠. 근데 have it 이렇게 외우지 말고 그 상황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서 Do you have time to have a cup of coffee? Have a cup of coffee. Did you have breakfast today? 이런 느낌. 오시나요? 아, 이 have가 여기서는 즐기다, 먹다라는 뜻이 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have the same thing. 이 표현 들어보셨어요? The same thing. 똑같은 것이라는 뜻이죠. Thing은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행 갔을 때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I don't know what to eat at the restaurant. 그때 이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친구가 야, 이거 맛있겠다. I will have it. 이렇게 했을 때 웨이터한테 I will have the same thing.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여러분. I will have the same thing. I will have the same thing. 그래야지만 나중에 여행 갔을 때 What would you like to have, sir? 물어봤을 때 I will have the same thing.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는 겁니다. 자, 다음은 have a headache. 내가 뭐가 아플 때도 우리는 have를 써요. I have a headache. I have a toothache. I have a stomach ache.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표현이 have입니다. Ache의 의미는 아픈 겁니다. 이렇게 내가 꽝 쪘을 때 ache, ache 뭐 이러죠. 그래서 headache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원래 사실은 이건 독일어에서 온 겁니다. 그래서 headache, 이빨, toothache, 배, stomach ache.
이렇게 갈 수 있는 표현이죠. 그래서 do you have a headache? Do you have a fever? Do you have a runny nose? 콧물이 흐르는 거죠. 이럴 때도 have를 써요. 여러분, 이런 표현 혹시 들어봤나요? Have your name. 무슨 말일까요? Have your name은 내가 너의 이름을 갖다. 그래서 이름 좀 말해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What's your name? 물론 얘도 됩니다. 하지만 원어민들은 May I have your name, please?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표현들을 instead of what's your name, we also say can I have, may I have your name, please? 이렇게도 가는구나. 이렇게 하나씩 넓혀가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좋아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봤나요? I will have my word. 이 표현은 word의 의미는 말이죠. 내가 나의 말을 가질게. 그래서 내가 약속할게 라는 뜻이 된다. 그러니까 I promise you. 이것도 되지만 don't worry, I will have my word. 이렇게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have가 정말 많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머릿속에 한국말로 1대1로 대응시키는 것보다 이 상황을 이해하고 아, 프랭크쌤이 설명한 것들, 아, 이런 느낌들이 있구나. 이걸 기억하면서 여러분이 직접 말을 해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간단하게 영작을 해보도록 하죠. 영작하면서 우리 have를 제대로 공부합니다. 프랭크는 콧물이 나와요. 그냥 콧물이 지금 이렇게 콧물이 흐르고 있죠. 그래서 프랭크는 갖고 있다 콧물을. 콧물은 뭔가 줄줄줄 흐릅니다. 그래서 runny nose 이 표현을 쓰면 돼요. 갑니다. 그렇죠. 답은 Frank have가 아니라 has가 돼요. A runny nose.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게 선생님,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Frank is having a runny nose 이렇게 쓰는 게 맞지 않나요? 맞아요. 하지만 이 have는 그냥 갖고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이 혹시 남자친구가 있어. 그러면 I have a boyfriend 이렇게 얘기하죠. 지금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have는 보통 having처럼 ing를 잘 안 쓴다는 거. 이것도 같이 기억하시죠. 그래서 I am having a boyfriend 이렇게 하면 남자친구가 지금만 있는 거야. 한 시간 있다가는 딴 남자 만날 거야. 이렇게 되니까 이게 아니라 그냥 I have a boyfriend 이게 더 좋다. 그리고 여러분, 질병에 관련된 표현은 보통 a를 많이 씁니다. I have a runny nose. I have a headache. I have a stomach ache. 열이 나요. I have a fever. 이런 식으로 a를 쓴다는 거 꼭 기억하시죠. 다음이에요. 나는 요즘 잠잘 시간이 없어. 아, 요즘 일이 너무 많아요. 잘 시간이 없습니다. 어떻게 말할까요? 나는 갖고 있다. 시간을. 아니죠. 없는 거니까 갖고 있지 않는 거죠. 뭐 할 시간을? 잠잘 시간을. 요즘. 시작. 좋습니다. 어렵지 않죠? 갖고 있지 않은 거니까 I don't have time. 뭐 할 시간이? To sleep. 요즘은 these days 라고 하면 됩니다. 나 요즘 남자친구 만날 시간이 없어. 어떻게 말할까요? 그렇죠. I don't have time to meet my boyfriend. Meet my boyfriend 대신에 date my boyfriend. 이런 식으로 가도 돼요. Oh, you know, I'm super busy these days. I don't have time to date my boyfriend. So my boyfriend is always sad. 이렇게 여러분 간단하고 쉬운 문장을 계속 빨리빨리 말할 수 있는 힘을 생겨야지만 여러분 영어가 늡니다. 이렇게 제가 하는 말들 잘 듣고 잠깐 멈춤 버튼 눌렀다가 따라 한번 해보세요. It is very important to parrot someone says. Parrot의 의미는 따라하다. 말을 복사해서 따라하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뜻이죠. 자, 나는 해야 할 일이 많아. 어떻게 말할까요? 나는 가지고 있다. 많은 것들을 해야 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시작. 이런 영어의 구조를 알아야지만 여러분, 아, 할 일이 요즘 너무 많아. 할 일이 산더미야. 이런 표현을 어떻게 한다? 산더미야. 이런 표현들은 그냥 할 일이 많다. 이렇게 쉽게 바꾸는 연습도 여러분 계속 연습해야 돼요. 그래서 I have 많은 거죠. A lot of things.
해야 할. To do. 요즘 할 일이 없어. 회사에서 눈치가 보여. 뭐 이런 표현도 어떻게 말합니까? 눈치가 보이다라는 표현은 기분이 별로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I feel uncomfortable because I have nothing to do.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빨리빨리 안 나온 이유는 우리가 아무리 저와 함께 have라는 이 단어를 공부해도 우리가 나 요즘 회사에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서 기분이 편하지 않아. 이렇게 한국말 하는 사람 없어요. 아, 요즘 할 일이 없어서 아, 회사에 눈치 보여 죽겠어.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거를 영어로 바꾸기가 문장 구조가 너무 어려워요, 한국말이. 그래서 이거를 단순화시켜서 말하는 연습은 어떻게 된다? 여러분이 직접 해야 돼요. I have nothing to do these days. So I feel uncomfortable at work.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여러분 따라하는 겁니다. Oh, I have nothing to do these days. I feel uncomfortable at work. 그래야지만 나중에 일이 산더미야? I have a lot of things to do. 요즘 할 일이 없어? I have nothing to do these days. 이게 빨리빨리 나오는 거예요. 이 힘을 길러야지만 여러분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세 가지만 더 해보죠. 다음은 사이다로 마실게요입니다. 여러분, 사이다는 콜라가 아닌 이렇게 하얗게 생긴 거, 요게 사이다죠. 그래서 제가 사이다를 시켜서 우리 친구랑 같이 사이다를 마셨어요. 그리고 친구한테 말합니다. 우리 사이다 마신 사이다? 아, 여러분 이렇게 작업을 거는 겁니다. 이게 막 작업을 걸다 보면 뭐 하나 됩니다. 어쨌든 농담이고. 자, 사이다로 마실게요. 이 사이다는 영어로 cider 이렇게 공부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 cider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사이다랑은 달라요. 그래서 이 사이다는 그냥 상표 이름 Sprite라고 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미국에는 스프라이트가 있지만 한국에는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Seven Stars, 칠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갑니다. 사이다로 마실게요. 시작. 그래서 내가 할 거니까 I will. 요런 표현들이 이렇게 나올 줄 아는 힘을 무조건 길러야지만 여러분 빨리 말할 수 있어요. 깨요. I will have. 빨리빨리 나와야 됩니다. 뭐를? 하나니까 Sprite. Sprite는 고유명사라서 대문자를 씁니다. 뭐 a 대신에 a glass of Sprite 이렇게 해도 돼요. 요게 더 좋은 표현이지만 어려우니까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점심 먹을 시간이야. 이런 것도 여러분 내가 영어를 잘하려면은 이 표현이 그냥 한 번에 나와야 됩니다. 딱 칠 때 한 번에 나와야 돼요. 딱 하면 딱이야. 개가 개요? 알죠, 여러분? 충청 사람들은 다 알아요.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한 번에 안 나오면은 말이 안 돼요. 숙제할 시간이야. 시작. It's time to do your homework. Your homework 대신에 the homework is okay. 그것도 싫으면은 그냥 숙제 homework 다 됩니다. 점심 먹을 시간이야. It's time to have lunch. 이 표현이 나와야 된다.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it is time to 동사 이렇게는 공부 패턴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패턴을 아무리 해도 패턴은 안 나옵니다. 왜냐? 우리는 야, 밥 먹을 시간이요. 왜 이렇게 안 와? 밥 먹을 시간이야. 이 표현. It's time to have lunch. 안 와요, 한 번에. 그래서 계속 연습해야 돼요. 일이 산더미야. 한 번에 나와야 됩니다. I have a lot of things to do. 계속 연습해야 돼요. 저와 함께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잠깐 물어볼 게 있어요. 이런 잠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바꿔야 돼요. 물어볼 게 있어. 물면 안 되죠. I want to bite you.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은 바로바로 나오나요? 이게 여러분 계속 연습해야 돼요. I have a 빨리 물어보는 거죠. 잠깐이. Quick question. 하나면은 이겁니다. I have a quick question. Frank, I have a quick question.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말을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할 때 그냥 이런 것들에 너무 신경을 쓰는 거예요. 아, 이게 이렇게 바뀌는구나. 이걸 공부를 하고 머릿속에 이걸 넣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이 상황이 왔을 때 oh, my boss, my team leader, I have a quick question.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힘. 프랭크쌤 영어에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 많은 콘텐츠 자세하게 공부하시다면 이쪽을 눌러주셔서 저희 홈페이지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